God is good all the time. 예, 우리 글로리아 그 이 팀이 갈수록 정말 그 음악의 깊이와 그, <laughs> 그 음색이 너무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플룻 소리 들으면서 이 플룻 가락을 타고 우리의 산소망이 하늘로 막 올라가는 것이 <laughs> 여러분들의 머리에서 막 올라가는 것이 <laughs> 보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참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저기 준비하고 이렇게 묵상하면서 결국 참 이 자기 중심성과 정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참 삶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가. 아까 생각하는데 장성한 사람이 되어라, 되십시오라고 이렇게 바울의 권면처럼 참 저희가 말과 행동에 있어서 특히 말에 있어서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말로 천냥빚도 갚지만 또 평생 원수도 만드는 게 말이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참 올 한해 저희가 저희 공동체 내에서 또 집에서 정말 이렇게 말로 상대를 우리가 상처를 주고 또 아프게 하기보다 정말 이렇게 아까 쓰리비가 아니라 쓰리 뭐라고 했죠? 쓰리감. <laughs> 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서로에게 감사하면서 또 이렇게 늘 이렇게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우리 그런, 그래서 정말 가정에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우리 공동체 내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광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다음 주 이제 설 주가 시작되는 그 설 연휴가 시작되는 주일이긴 하지만 예배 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어, 십삼 강 우리 십오 장 전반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홍희상 목사님이 섬겨주셨고요. 기도는 전마르코 우리 차재현 형제님, 그다음에 특송은 위대한 도전 위해서 섬겨주셨고 주일 청소는 예담 요회입니다. 금요 예배는 주미도 목사님, 새벽기도 장동우, 김아브라함, 장안드레, 홍이삭, 박마태 우리 목사님 섬겨주셨고요. 어, 요회 목사님들과 청년 보아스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너드 노예 목사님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선교사님들께도 계속 말씀을 주시고 특히 이제 이 World Mission Congress 가운데 이제 지금 이제 등록하고 계시는데 소원 가운데 오셔서 함께 또 귀한 은혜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크라이나 중동 가운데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지금 우크라이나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기도 올렸지만 정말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속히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건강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양마가 안나 선교사님, 그레이스 에리, 마더베리, 그레이스 올트킴, 인도조이, 바벨, 제키윤, 신누 정노아, 강바나바, 안드리아나.
또 김반호 고메리, 아따에나, 조안나, 제임스 스킴, 윤호아 선교사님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윤호아 선교사님이 지금 한쪽 눈이 지금 이렇게 희귀 질환을 앓아서 지금 치료가 잘 안 된다고 하는, 그래서 지금 정밀 검사를 해봐야 된다는데 하여튼 이렇게 많은 지금 암도 있으시고 굉장히 고난을 많이 겪으시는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그리고 데이비, 데이박 선교사님은 요번 전립선 암이 또 진단돼서 이십사 일 날 이제 수술하시고 아마 지금 한국에 입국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변한나 사모님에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박경아 교수님, 그리고 이사가랴 홍리부가 제스 제임스 고한나, 절로에서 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삼월 십일 날 또 전립선 수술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정미, 강보람, 조영기, 최웅, 김한나, 또 김노아 선교사님 아버님, 류기진, 김인태, 그레이스 선리, 윤보영, 홍리부가, 파울라오, 프레이치킴, 홍재영, 주미도 목사님의 어머님과 그리고 주미도 목사님의 외할머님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오늘 드디어 회장단 교체 또 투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합당한 또 정말 이렇게 예비되고 준비된 또 참 이렇게 종들을 세워주셔서 또 올 한해 힘있게 청년부 역사 섬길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어, 주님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군선교사로 나가 있는 임성빈, 박진호, 전영훈 형제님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혜인이, 다해, 이성민, 사무엘, 김여원, 이제 참 대학에 입학하는 사람 또 어떻게 하여튼 하나님께 인도해 주시는 어떤 그곳에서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고 또 더 깊이 하나님 예수님을 배우고 따라가는 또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십시오. 토요 전도 기도 모임은 우리 마르코 목사님, 비전, 형이사 목사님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목자 선사가 이월 이십칠일 있습니다. 그리고 본부활제 수항회, 서울 선교부대 등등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